없죠. 질병이 없고 가난이 없고 근심 염려 배고픔이 없는 그런 나라다. 계시록 이십이 장 일 절에서 삼 절에 보면 한 나무에 열두 가지가 한 나무에 일 년에 한 번씩 맺는데 열두 가지 열매가 그것도 달마다 맺히는 나라다. 계시록 이십일 장 이십일 절 이십삼 절에 보니까 해달별이 필요 없다. 해달별이. 예수님이 하나님이 직접 비치는 그런 나라다. 녹보석, 홍보석, 황보석. 계시록 이십일 장 이십일 절에 길은 정금으로 깔렸고 보석으로, 녹보석, 홍보석, 황보석으로 해달별이 필요 없는 그런 나라다. 시편 팔십사 편 십 절 십일 절 이하에 보면은 그곳에서 하루 사는 것이 이 세상에서 천년 사는, 천만 년 사는 것보다 낫다. 아, 문지기로 있는 것도 좋사오니 이렇게 얘기합니다. 마태복음 십일 장 십이 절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제일 큰 자는 세례 요한이라. 우리는 대통령, 장관, 국회의원, 재벌, 박사를 알았는데 그 사람이 아니라 세례 요한이야. 세례 요한. 천국에서 제일 에, 큰 자는 세례 요한이야. 근데 천국 가는 사람은 그보다 더 큰 자다. 우리는 대통령, 장관, 국회의원, 재벌, 뭐 연예인 뭐 이런 사람이 최고로 하는데 하나님 나라는 그런 사람이야. 세례 요한을 제일 크다고 그랬어. 근데 천국에서 아무 상도 없어. 어, 천국 가는 것은 어, 바로 세례 요한보다 예, 더 어, 축복받는 사람이다. 이사야 십일 장 육 절 이하의 십육 절에 보면 에, 해달, 별, 어, 이리와 양이 염소와 폭음이, 어린아이가 독사굴에 손을 넣는 나라. 이사야 육십오 장 이십오 절 뱀이 흙을 먹고 사자가 풀을 먹는 나라다. 회개와 믿음을 통해서 딱 두 가지예요. 회개와 믿음을 통해서 저는 죄인입니다. 제 죄를 용서해 주세요. 이러이런 죄를 졌습니다. 예수님 믿음으로 천국 가기를 원합니다. 이 두 가지를 통해서 천국을 가는데 천국 가는 사람은 성령을 받아.
디도서 삼 장 삼 절 오 절 어리석은 자, 속은 자, 각색 정욕과 행락의 종노릇 피차 미운 자 있더나 중생의 씻음과 성령의 새롭게 하심으로. 예수 믿는 사람은 성령을 받아야 해요. 왜냐하면 에스겔 삼십사 장 이십팔 절에 요시야, 여아스, 여호야긴, 여호야긴, 시드기야 그 자식들이 하나님을 믿지 않아요. 요시야는 하나님을 잘 섬기는 왕이었어. 그때 두루마기 가죽성경 구약의 성경을 그 발견하게 됐어요. 근데 왜 삼십구 세만 살았느냐? 하나님이 너를 재앙 보지 않게 하기 위해서 일찍 데려가시겠다. 역대하 삼십오 장 이십오 절에 보면은 예레미야가 예레미야 애가를 왜 지었나? <clears throat> 요시야가 죽은 것을 너무 슬퍼해서 예레미야 애가를 지었더라. 히스기야가 오십사 세에 역대하 이십이 장 일 절에 요시야가 삼십구 세를 살아요. 굉장히 짧게 살죠. 히스기야는 므낫세가 십이 세 왕이 돼서 오십오 년 통치를 하는데 악한 왕으로 기록이 되죠. 어. 그리고 그 아들, 어, 아몬도 이 년 동안 악한 일을 하다가 이제 반란군에서 죽게 돼요. 음. 예수님을 믿으면 성령을 받아야 해요. 성령을 받으면 말, 행동, 물질이 바뀌어지고 죄를 이기고 말씀대로 사는 거예요. 오늘 예수 믿고 회개하고 죽으면 다 구원을 받아요. 그러나 예수 믿는 사람이 없더니 안 좋은 소리를 많이 들어요. 성령을 받으면 말, 행동, 물질이 바뀌어지고 욕도 안 하지요. 거짓말도 안 하고 못된 짓 안 하고 말이 바뀌어지지 않았는데 행동, 물질이 바뀌어질 리가 없고 죄를 이길 수가 없고 말씀대로 살 수도 없어요. 음. 근데 에, 지옥은 어떤 것이냐. 마가복음 구 장 사십팔 절 불이 꺼지지 않는 데서 고통받는 것. 죽을래야 죽을 수가 없는 곳에서 고통받는 것. 마가복음 십육 장 십구 절 삼십일 절에 보니까 부자로 살던 사람이 지옥 가가지고 물 한 방울만 적시달라. 내가 목마르 죽겠다. 내가 세상에 잘 살 때 내 부지러기를 먹고 살았던 나사를 보내서 물 한 방울만 적시달라. 그러니까 고통 가운데 부르짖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죽을래야 죽지 죽을 수가 없는 곳, 불이 꺼지지 않는 것, 고통이 끝이지 않는 것, 배고픈 거, 아픈 거, 이런 거 얼마나 고통스러워. 이것이 끝이지가 않아. 죽을 때까지 영원토록 그것이 지옥이야. 예수 믿지 않으면 다 그렇게 되는 거야. 성령 안에서 말, 행동, 물질이 바뀌어지고 죄를 이기지 못하면은 말씀대로 살려면 다 그렇게 되는 것이야.
노아 홍수는 여덟 식구만 구원을 받습니다. 혈기 때문에. 음? 혈육 있는 자를 다 멸하리라. 창세기 육 장 십이 절. 그리고 어, 창세기 이십팔 장 삼십이 절 소돔 땅은 정욕 때문에 심판. 거기다 보면은 혈기 정욕으로 다 사람들이 못된 짓을 많이 하는데 정욕으로 소돔과 고모라를 하나님이 심판하시고, 갈렙과 여호수아 두 사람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돼요. 육십만이 장정만, 어린애 여자 부녀자 빼놓고 장정만 육십만. 가나안 땅에 갈렙과 여호수아 두 사람만 들어가. 정말로 천국 오면은 매우 좁습니다. 그래서 칠 장 십삼 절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 진짜 천국 가는 사람은 적다. 어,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협잡해서 찾는 이가 적다. 아, 이렇게 나와 있어요. 오늘 나더러 주여 하는 자가 천국 가는 거예요. 내가 주의 이름으로 선일을 교회를 얼마나 크게 지었고 교인들이 얼마나 많으며 신앙생활을 몇십 년 했고 내가 직분이 무엇입니까? 다 필요 없다. 이십삼 절 이십오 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나의 말을 듣고 행치 않는 자는 그 집을 모래 위에 지은 어리석은 사람 같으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바람이 불어져 무너져 그 무너짐이 심할 것이다. 뜻대로 사는 자. 이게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삼십구 절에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 원대로 아주 중요해요. 자기 뜻이 하면 교회도 갈라서고 자기 뜻이 아니면 그냥 뭐 못된 짓을 많이 해요. 자기 뜻이 하나님으로 생각하는 사람 많아요. 어, 다윗이 인구조사했어요. 사무엘하 이십사 장. 아, 대통령이 왕이 인구조사할 수 있잖아. 그런데 전쟁에서 싸울 수 있는 스무 살 이상 된 사람 몇 사람이나 돼. 이거 알아보려고 싸운 거다. 그래서 하나님이 갓선 자를 보내서 칠 년 동안 흉전을 당하게나 석 달 동안 적으로부터 도피 생활을 삼 일 동안 하나님을 맞아보겠느냐. 사람들한테 고통받으면 하나님 앞에 받겠습니다. 삼 일 동안 온역으로 칠만 명이 죽어나가. 인간의 생각이 죄가 된다. 음, 인간의 생각이. 예. 그래서 아, 오늘 에, 아, 뜻대로 하는 사람이 무엇이냐? 아, 말씀대로 사는 사람. 더 나아가서 죄를 짓지 않는 사람.
말씀대로 사는 사람, 죄를 짓지 않는 사람, 이런, 에, 이런 사람이 가게 된다. 마태복음 이십일 장 사십삼 절에 열매는 맺는 백성은 천국을 가지만은 열매를 맺지 못하는 천국을 못 간다. 사랑이라 화평, 오래 참음, 자비, 양선, 충성, 온유, 절제 아홉 가지요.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 삼 절. 성령의 열매를 맺지 못 가요. 절대 천국 못 가요. 응? 그게 이제 계시록 십구 장 팔 절 구 절 세마포 입으려. 옳은 행실, 세마포 옷을 입어야 해요. 예, 그 사람만, 그러니까 성령의 열매를 맺는 사람만 천국을 간다. 성령을 훼방하는 자도 절대 못 가. 마태복음 십이 장 삼십일 절, 삼십이 절. 성령을 훼방하는 것은 아예 용서함을 받을 수 없다. 성령의 인도하심에 따라서 살지 아니하고 훼방하는 거 아주 이거, 예, 못 간다. 목사님을 잘 만나요. 계시록 일 장 이십 절에 보면 일곱 별과 일곱 큰 촛대를 가지신가 성령이 교회들에 가신 말씀을 들을지어다. 예. 그러니까 아, 촛대는 교회고 별은 목사예요. 계시록 육 장 십 절 별이 하늘에서 떨어지는데 팔 장 계시록 십일 절에 삼분의 일이 떨어져. 네, 예레미야 이십삼 장 십 절에 거짓 선지자 목사님도 잘 만나. 시험에서 인정도 받아야겠지만 목사님도 잘 만나요. 스가랴 십삼 장 팔 절 구 절에 보면 하나님이 삼분의 일을 멸하시고 삼분의 일이 남는데 그것도 시험에서 인정을 받은 후에 그들이 하나님을 아바바지로 아들, 딸로 하나님을 보시겠다. 음. 바로 에, 목사님을 잘 만나는 게 이게 큰 축복이에요. 계시록 십구 장 이십 절 거짓 선지자와 짐승을 하나님이 심판하시고 이십 장 십 절에도 보니까 마귀 거짓사 짐승 꼭 거짓선에 들어가. 목사님 잘 만나. 성령으로 시작했다 육체로 마쳐서 죽어요. 삼분의 일이. 목사님 잘못 만나서 삼분의 일 죽어. 응? 그러니까 시험에서 인정받는 사람, 그 사람 삼분의 일이 하나님을 아버지 아들, 딸로 볼 것이다. 스가랴 십삼 장 팔 절 그렇게, 그렇게 말씀.
시험에서 인정을 받아야 한다. 아, 틀림없이 하나님이 우리를 시험하신다. 탤런트를 남겼는가 않는가 또 시험을 할 것 같아요. 왜? 그 말씀이 나오니까. 예. 마태복음 이십오 장 이십사 절 탤런트를 낚인 사람에게 착하고 충성도라 잘했도다. 더 많은 것을 주시는데 이십오 장 삼십 절 무익한 족 바깥 어두운 데 내어 쫓으라 슬피 울며 이리라. 주님을 사랑하지 않는 자도 저주를 받는다. 고린도서 십육 장 이십이 절 예레미야 사십팔 장 십 절에 주님의 일을 태만히 하는 자도 저주를 받. 우리에게 주신 직분이나 탤런트, 건강, 물질, 지혜 이거 다 하나님이 계산을 하시는 것이에요. 아, 사명을 잘 감당해야 한다. 그래, 우리에게 주신 건강, 물질 모든 것이 하나님 영광을 위해서 어, 살도록 되어 있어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면 하나님 그럼 우리 가난하게 어렵게 병으로 살게 하나 그렇지 않아요. 요한 삼서 일 장 일에 영혼이 잘 되면 범사가 잘 되고 강건하게 되기를 원한다. 욥이 사대처럼 아브라함이 사대처럼 본문 가처럼 지금도 하나님 그런 축복을 주시오. 에베소 육 장 십일 절 십이 절에 보니까 십 절 십일 절 십이 절에 마귀와의 싸움에 지면은 가난하고 병들고 되는 일이 없어요. 겸손한 사람이 천국 간다. 겸손이 뭐냐? 마태복음 십 장 이십 절 예. 바로 예수 믿는 게 겸손이야. 요한복음 십육 장 구 절이 죄라는 것은 예수 믿지 않는 것이다. 미가서 육 장 구 절 말씀대로 사는 게 육 장 구 절 팔 절 그게 겸손이요. 예, 그게 예수 믿지 않는 걸 겸손한 거예요. 예수 믿는데 말씀대로 안 살고 죄를 용납하는 이거는 교만한 자들이에요. 절대 겸, 겸손한 자들이 못 돼요. 소유를 버려야 천국을 간다. 마가복음 십 장 십칠 절 이십일 절에 어떻게 해야 제가 천국을 갈 수 있겠습니까? 하니까 예수님이 그를 보시고 사랑, 이거 너 계명을 잘 지켰느냐? 그러니까 아, 이것은 제가 어려서부터 계명 잘 지켰습니다. 예수님이 뭐라고 그래요? 내 있는 것을 다 팔아 가난한 자에게 나눠주라. 그리고 나를 따르라 하니 이 사람이 소유가 많은 버리고 예, 따르지 않았어요.
부자가 천국 들어가는 것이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보다 어렵도다. 부자는 못 가는 거예요. 건강이나 물질이나 지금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다가 가야지. 물질을 무슨 미국 같은 경우는 어, 안 그런데 우리 한국은 자자손손 이렇게 물려주려고 그러는데 지금 선교사들이 옛날에 나갔던 선교사들이 거기를 못 떠나는 거예요. 왜냐하면 소유가 있기 때문에. 건물을 지은 사람 또 건축을 한 사람 그 때문에 못 떠나는 거야. 응? 놔야 해요. 놔야. 응. 그리고 윤 목사님이 엊그저께 어, 최광한 목사님이 교회를 합동측에서 잘 지었어요. 그래서 반석교회 나오시는데 오늘서부터 아마 반주하신다고 그런 것 같아요. 응? 근데 자기도 한 푼도 안 받고 어, 교회를 나와서 젊은 사람한테 아, 그리고 거기 와서 이제 부부가 이렇게 사시는데 음, 소유를 놔야 해요. 소유를 놔야 천국을 간다. 환난을 통과해야 한다. 마태복음 이십삼 장 십구 절 이십삼 절에 창세로부터 이런 환난이 없을 것이다. 환난이 있게 돼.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질병이나 가난이나 고난이나 다 통과를 해야 해요. 이게 통과가 되어야 욥이 훗날 배나 사대까지 복을 받는 것처럼 에, 통과를 해야 해요. 얼마나 고난이, 시험이, 환난이, 질병이, 고통이 이런 게 많아. 아, 그 통과를 해야 된다. 육육육 표를 받는 자는 절대 못 간다. 계시록 십삼 장 십육 절 십팔 절. 어? 짐승의 표를 받는 자, 짐승이 이마와 손에 표를 받게 하는데 또 성경 말씀을 어떻게 나오냐. 깨달지 못하는 게 짐승이요. 시편 사십구 편 이십 절. 행동이 짐승이요. 전도서 삼 장 십 절 하나님의 하늘에서 땅을 쳐다보는데 재판하는 것도 있고 공의를 행하는 것도 악이 있도다. 그래, 행동이 짐승이요. 잠언서 십이 장 일 절 징계를 싫어하는 자도 짐승이다. 그래, 깨달지 못하는 거. 행동, 징계 잘못했으면 하나님 매를 대시는데 돌이켜야 하는데 안 돌이켜요. 이것도 짐승이래. 짐승. 그래, 육신대로 사는 게 그것이 예, 짐승으로 사는 게야. 성령의 인도하심에 따라 살아야. 말씀대로 살지 않는 것이 죄는데 성령을 쫓아 행하라. 그러면 육체의 욕심은. 불로 연단된 금을 사서 부욕해라는 말씀이 뭐냐 하면 성령의 도우심을 받으면은 말, 행동, 물질이 바뀌어지고 죄를 이기고 말씀대로 산다는 것이.
탤런트를 남기는 사람만 천국 간다. 사명을 잘 감당한 사람만 무익한 종은 가지를 못해요. 그리고 남을 용서해 줄 줄 알아요. 용서를 안 해주면서 자기는 용서받을 착각하는 사람 많은데, 하나님은 마태복음 육 장 십사 절에, 마태복음 십팔 장 이십 절 이십일 절에 남의 과실을 용서하지만 나도 너희 과실을 용서하지 않을 거야. 몇 번이나 할까요? 칠칠은 사백구십 번 무한정 용서해 줄 때 하나님 우리 죄를 용서. 그러니까 나는 용서받기는 나는 다른 사람의 죄를 용서 못해요. 이런 사람도 불합격입니다. 사랑하는 사람 사랑하면 무슨 상이 있겠느냐. 요한일서 사 장 이십 절인데 마태복음 오 장 말씀에 보면 사십육 절, 사랑하는 자를 사랑하면 무슨 상이 있겠느냐. 세리도 이방인도 세상 사람도 원수도 그렇게 하지 않겠느냐. 사랑할 수 없는 사람을 사랑하라고 우리에게 명령을 하셨다. 음. 그래서 에, 이것을 이제 마태복음 칠 장에서는 십삼 절에 좁은 문이라고 그래요. 아이고, 그러니까 진짜 좁은 문이 찾는 이가 적을 것 같아요. 주여 주하는 자가 천국에 아니라 죄짓지 않고 말씀대로 사람. 이십삼 절 이십오 절 불법을 행하는 내게서 떠나. 너희들이 교회를 지었고 교인이 많고 유명하다. 그거는 불법을 행하는 데를 내게서 떠나 내가 너희를 알지 못하겠다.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혜로운 사람 같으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 바람이 불어 무너지지 않으니 주초를 반석 위에 센 거다. 정말로 많은 사람이 그래요. 어, 믿는 사람 많지만 천국 갈 사람 적다. 그건 자신 있게 얘기할 수 있어요. 자신 있게 얘기할 수 있어요. 예. 아, 신앙생활 바로 해야 돼. 좁은 문을 듣다고 듣다라고 겸손, 겸손이 뭐예요? 네. 바로 예수 믿는 거. 미가서 육 장 팔 절 구 절 말씀대로 사는 거. 나는 없어지고 예수 나타나는 거. 이런 것이 다 겸손이에요. 그래서 아, 우리가 신앙생활 잘해서 뜻대로 살면서 좁은 문을 통과하면서 성령의 열매를 맺으면서 다 천국 가는 축복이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예수 믿으면, 성령을 받으면, 믿을 때, 회개할 때, 기도할 때, 말씀을 들을 때, 사도행전 십일 장 십육 절 십칠 절, 사도행전 이 장 삼십팔 절, 사도행전 일 장 사 절 오 절, 사도행전 십 장 사십 절, 사도행전 팔 장 십칠 절, 기도할 때, 회개할 때, 믿을 때, 말씀을 들을 때 목사님 안수를 통해서 성령님이 오시면 우리가 말, 행동, 물질이 바뀌어집니다. 그리고 죄를 이기도록 말씀대로 살 수 있도록 성령님이 도와주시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 오늘 주여 주여 하는 자가 천국 가는 것이가 아버지 뜻대로 행하는 자가 들어가는데, 이십삼 절 이십오 절 죄를 가지고 불법을 행하는 내게서 떠나가라. 나의 말을 듣고 행하는 자가 천국 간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뜻대로 살고 좁은 문을 통과하고 죄짓지 않고 말씀대로 살고 성령의 열매를 맺는, 하나님 앞에 사람 앞에 인정받고 또 좋은 목사님 좋은 교회 만나서 신앙생활하는 그러한 저희들이 되게 하시고, 겸손한 사람, 하나님 앞에 인정받는 사람, 소위를 버릴 수 있는 사람, 짐승의 표를 받지 않는 사람, 성령을 훼방하지 않는, 탤런트를 알고 암기, 사명을 잘 감당하는 안고 남을 용서해주는, 사랑할 수 없는 사람까지도 사랑하는 그러한 저희들이 되어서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그런 나라, 하나님 나라를 다 갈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우리 마음교회를 축복해 주시고, 우리 백일성 목사님, 육성훈 목사님, 우리 희정이 대부, 또 우리 군포 강화에 사시는 또 나에게 슬기 하나님 축복해 주옵소서. 우리 백일성 목사님 허리 좋아지도록 하나님 치료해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